지난 구 년 동안 쉴 새 없이 달려온 방탄소년단 BTS가 단체 음악 활동에 잠시 쉼표를 찍었습니다. 회식 모습을 공개한 BTS는 술잔을 기울이며 그동안 쌓였던 속내를 털어놨습니다.
그런 상황이 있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케이팝이라는 것도 그렇고 이 어쨌든 시, 아이돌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사람을 숙성하게 놔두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방향성을 잃었고
제일 어려운 게 가사 쓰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느끼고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억지로 쥐어짜내고 있는 건 거야 그냥.
정체성을 이제서야 더 찾아가려고 하는 시기인 것 같고, 그래서 그래서 좀 지치는 게 있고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게 아닌가.
이런 부담은 지난 구 년의 활동을 집대성한 새 앨범의 타이틀곡에도 그대로 담겼습니다.
다들 언제부턴가 말하네 우리 최고라고. 원통할 수 없는 names 이제 무겁기만 해.
또 눈앞으로 다가온 군복무로 인한 불확실성도 개별 활동 결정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BTS는 제이홉을 시작으로 개개인의 앨범을 내며 활동 이 막을 시작합니다.
조금은 찢어져 봐야 이게 다시 붙일 줄도 알고 방탄소년단의 챕터 투를 가기에 굉장히 되게 좋은 시기이자 스텝인 것 같아요.
아, 나도 곡 받고 지금 이렇게 여러 개 준비하고 있는데 나는 아마 가장 마지막에 내지 않을까.
솔직히 저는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음악적으로도 제 음악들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
다만 자체 콘텐츠인 달려라 방탄 촬영 등은 앞으로도 일곱 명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BTS가 다 같이 노래하는 모습을 보기 어려워지면서 전 세계 팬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이들의 앞날을 한뜻으로 응원했습니다. 이런 팬들의 마음을 알기에 BTS는 눈물을 보이며 언젠가 다시 뭉칠 날을 기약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방탄소년단을 오래 하고 싶어요.
오래 하려면 이럴 수밖에 없어.
오래 하고 싶고 방탄소년단을 오래 하려면 제가 저로서 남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각자 삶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한번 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티엔 최아영입니다.